개성공단은 2004년에 문을 연 후 누적 생산액이 3조 8천억에 이릅니다. 그야말로 남과 북의 경제 공동체 실험장이었고 남과 북의 노동자가 5만 5천 명이 함께 일을 했습니다. 매일 통일이 이루어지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개성공단이 폐쇄된 이후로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평화도 좌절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남북 정부가 개성공단 재개를 선언할 수 있도록 촉구하기 위해서 평화부지사 집무실을 도라 전망대로 이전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전하지 못하고 유엔사의 제재에 걸려서 지금 임시로 임진각의 평화누리공원에 있는 바람의 언덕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 계속 도라 전망대로 이전하기 위해서 꾸준히 항의할 것이고 또 개성공단 재개선언을 위한 국민적 의지를 모으기 위해서 계속해서 여기서 집무를 할 생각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원래 저희들이 들어가기 전날 실제로 11월 9일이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날입니다. 그래서 11월 9일 날 도라전망대에 평화부지사 집무실을 옮기자. 그래서 남북 장벽을 허물어뜨리는 날로 하자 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개성공단이 바라보이는 도라전망대에서 매일 개성공단을 바라보고 집무를 시작하고 개성공단 재개를 남북 정상이 선언할 수 있는 그런 일까지 촉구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일을 꾸몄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들어오기 전날까지 군에서 협조가 되어서 조건부로 승인이 난 걸로 알고 있었는데 들어오는 당일날 군에서 유엔사의 승인이 필요한 상황이라서 저희들이 도라전망대로 가지 못하고 임시로 여기 지금 임진각의 평화누리공원에 임시집무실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계속해서 도라전망대로 집무실을 이전할 수 있도록 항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유엔사가 우리 땅인데 왜 우리 마음대로 들어가지 못하는지, 또 경기도가 지방정부의 하나로서 행정행위를 하는데 군사행위도 아닌 것에 대해서 유엔사에서 제재를 하는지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런 한계들을 극복하고 저희들이 계속해서 개성공단 재개 선언되는 그날까지 계속 행정부서 직무를 이곳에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맞습니다. 예, 정전협정에 의하면 군사적인 성질의 것에만 유엔사가 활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정전협정 이후 63년간 유엔사가 군사적인 성질의 것 외에 비군사적인 것까지 제재를 가하고 있어서 많은 제약을 받아왔습니다. 예를 들면 2018년 우리 정부에서 북한의 철도 철로를 개설하고 연결하는 문제를 협의하고 조사하기 위해서 방북을 시도했으나 유엔사에서 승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잘 알다시피 타미플루라는 약을 또 다 제공할 때 끝까지 잘 진행된 거 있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차량은 안 된다는 그 이유로 그 타미플루 전달되지 못하는 웃지 못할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그야말로 족보도 없는 유엔사가 우리 땅에 왜 우리들이 가고 또 우리들이 오고 하는 것을 막는지 궁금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온 국민들이 이 점을 인식해서 유엔사라는 존재가 무엇인지 의문을 품을 시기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예. 현재 입장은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국정감사에서 전해철 의원님께서 국방부에 질의를 하였습니다. 유엔사의 성질에 대해서 질의를 했을 때 국방부에서 유엔사는 군사적인 성질에 국한해서 업무를 하게 되어 있다고 명백히 말씀했습니다. 그 말에 의하더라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 유엔사의 제재들은 월권행위고 정전협정을 위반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정부에서도 충분히 이 점을 인식하고 있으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개성공단 재개를 염원하고 한반도 평화를 염원하시는 국민 여러분께서 경기도 평화부지사 집무실까지 직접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시면은 남북으로 가는 길이 또 남북 화해의 길이 더 빨리 열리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오솔길로 함께 걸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